140인데?
일단은 오늘 제가 이제 대디랑 찍은 거거든요. 광주 지하철. 다음엔 서울 지하철이 나올 예정입니다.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저는 이쪽에
오, 잘 친다.
야, 이거 둘 다 새 거야.
오늘 타볼 것은 광주 지하철 쫄환입니다.
어, 반대로 됐네.
그거 입지 말어.
응.
다른 거 입어.
가봅시다.
네.
이거 다 개인 입어도 돼.
저기. <laughs>
일단은 지금 가고 있어요, 돼지랑.
50이야, 50.
이건 지금 평동에서 중계까지 타고 있어요.
여기가 140이야? 이렇게 입어봐.
출발합니다. 반대편 열차를 탈 거예요.
이야, 옷을 좀 사야 되겠다, 너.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건 맞네.
여긴 어디?
이거는.
나는 누구?
야, 이거 일자로 맞추라고, 일자로.
아니 근데 이거 내가 봐도 웃기네.
네.
편집을 안 해가지고 내가.
녹동. 서울 지하철 있습니다. 많이 봐주세요. 저 이제 용산 차량동 첫 회로 아주 재밌겠죠?
어디 가자? 내일로 가자.
아니 그게 이제 좋죠.
서핑이나 하러 갈까?
일단은 저는 이거 틀고 갈게요. 호텔 때 제가 출발했죠. 아이고. 문 열어.
승객 여러분, 도시철도
제가 항상 이런 것만 찍어요.
증신사. The doors are on the right.
제가 그때 이거 대미소다 이거 들고 있었는데. 우와! 갑시다. 관광주역이죠? 아, 아빠.
뭐하냐?
아니, 나 약간 이상한 영상 찍고 있어.
어이가 없네.
승객 여러분, 푸른 안과에서 푸른 안과에 가실 분은 2번 역 2번 출구로 나가세요. 내려갑니다.
이거 뭔가 좀 점점 이상해지는데.
돌고개, 돌고개. The doors are on your right.
그 사이 지하 1층 도착했네. 뭔가 이상한 소리가 계속 나오는데. <laughs>
승객 여러분, Association of Health Promotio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나는 이 노래가 제일 좋던데.
Take other transportation. 이 걱정되세요? 정확한 검진을 원할 땐 화정 메트로내과. 만성질환 치료 및 위대장 내시경. 타인의 몸을 몰래 촬영하면 관련
나는 이걸 왜 자꾸 보여줬을까?
불법 촬영 발견 시 112
근데 이거 내가 찍어도 진짜 겁나 웃기네. 이거 내가 역밖에 안 찍었어. 역 조금이라도 더 찍으려고. 제가 평동까지 왔어 그때. 여기가 운천역 출발해야 돼. 저 이제 차 타고.
승객 여러분,
여기에 쌍촌역 출발합시다. 아, 상무역이구나.
김대중 Convention Center, 마륵. 김대중 Convention Center, 마륵. The doors are on your right.
그냥 올라간다.
승객 여러분, 자동차 화재로 비상시
이제 평동역을 지나서 광산구로 넘어갑니다.
이거 뭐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 해석하면은 이제 서구에서 광산구로 넘어갑니다. 이겁니다.
1번. The doors are on your right.
Passengers to Gwangju Airport, get off here.
이거 참고로 어제 찍은 거예요. 이 폰은. 공항역 출발하기.
송정항, 송정항. The doors are on the right.
이게 제 폰. 이제 다음 역이 광주 송정역이죠? 아니죠. 광주 송정역 아닌가? 아, 송정공원역이.
승객 여러분, 편견과 쪽입니다. 광산구청이나 서울 방면의 열차를 이용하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wangju Songjeong Station. Gwangju Songjeong Station. The doors are on the right.
여기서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많이 내려.
Seoul, get off.
나만 알고 있는 건 아니겠지?
예, 예.
어, 밥 먹었어?
광주 송정역.
밥 먹고 있어요, 이제.
현재 광주
그래. 언제
네,
송정역에서는
끝난다고,
밥 먹어요. 왜요?
아, 잠깐만.
언제 끝난다고 말 안 나왔어, 아직?
화장실 이용이 제한됩니다.
아, 잠깐만.
설 전에 끝난다는데, 날짜를 안 가르쳐줘.
출구와 역사 외부에 있는 화장실을
그래, 날짜를 안 가르쳐줘.
예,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할 것도 없잖아, PC 말고.
야, 갑자기 생각 안 나네, 이거.
PC하고 엘리베이터 올리고,
엘리베이터야 뭐, 금방 해보니까.
그래서 근데.
캠펌 내일 탄다 그랬는데, 내일 바람 잡혀가지고 안 되고.
야, 겁나 많이 내렸는데?
아, 캠프 내일 탄다면서?
아니, 겁나 많이 내렸어.
음,
아직 안 털었구나, 캠프는.
아, 당연한 거 아닌가, 이거.
예, 내일 탄다, 내일.
어, PC 그럼 아직 안 하고 있어?
이렇게 난 당연한 걸로.
PC 지금 오늘 하고 있죠.
음,
이제 도산역도 구경합니다.
월요일날 이동 마무리.
이동 마무리한다고?
승객 여러분, 철도 이용을 위하여 역 구내와
예, PC.
에?
PC까지?
철도 내실
그러면 이제 할 거 없잖아.
예,
PC 해보고.
야, 혼자 전세 이 정도인 거야?
아, 화요일날 낙방 뜨고 하면 이제 없잖아. 그럼 수요일이,
The doors are on the right.
이따가 도산역까지.
수요일까지 남았네.
목요일날 엘리베이터 들어온대.
식당장과 열차 사이가 넓습니다.
아, 목요일날 엘리베이터 온대. 전화왔어?
예,
내리실 때
도산역 정차.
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야, 이 정도면 뭐 그냥 지상 아니야?
목요일날. 그러면 할 수 있겠구나.
예,
거의
아니, 나
밖에 나가면 그냥
지상역이랑 다름이 없죠,
지금 내가
지상이야.
여기?
아니,
지금 내일부터 저기 가야 되거든.
예.
양주 가야 돼. 우리 아들 데리고.
얼마나 가 있는데.
그래서
그냥 결론이 나면 딱
양주로 가서 이제
다음 주, 다음 주
아빠
의정부에서 이제 시작할 거예요.
수요일 정도 온 게 나도.
지상역을
내 편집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때 맞춰서 먹으면 되겠지, 뭐.
그러니까 나는,
마지막 역을 출발했습니다.
네, 아마도 안 할 거예요, 편집은.
또 네가 나보다 또 일찍 가보면 안 되니까 나도 그게.
그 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음,
이쪽을 향해 갑시다.
알았어. 그래도 다음 주 수요일까지는 있구나. 알았어.
있을 거예요.
도산역부터 평동역까지 전부 다 나옵니다.
어, 알았어.
그 전에 갔다 와야 돼.
갔다 오란게 나 양주 갔다 오란게 아들한테 데리고.
아, 이거 먼 길 가네.
승객 여러분, 도시철도
안 멀어.
금방 가.
소지품을 분실하였을 때에는 가까운 역이나 유심물센터로
금방 가? 양주가 더 멀어, 인천보다. <laughs>
아니, 근데 4시간이면 가.
전화 603-8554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4시간?
4시간이면 간다니까.
야,
이때 구경할 때
4시간이 짧아?
응.
지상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어차피 보령 가도 2시간이야.
수치나 시비
보령에서 거기
그 사이에 지상이 나왔네.
뿐만 대화가 아닌
가도 3시간, 4시간 걸려야.
지상이다, 지상.
큰 의미가 없더라고.
반칙 등
보령에서 가나,
음,
고객 폭언, 폭행 등을 하지
의무가 가나. 큰 의미가 없더라.
그럼, 그건 그럴 거야.
말아주세요.
어, 보령에서 가나.
지상으로 나왔습니다.
여기까지.
만약 시간으로 한 2시간 차이 날 때 같으면 한 30분이나 1시간 차이가 안 나.
일단은 롯데마트 가는 길입니다.
많이 나봤자.
청년과학 지나고
음,
광주죠.
어.
아이고, 오늘 와?
에?
오늘?
오늘 안 가도 내일 갈 거야?
대전 지하철을
내일?
일반 지나고
제외한 모든 지하철을 내가 찍을 겁니다.
네, 내일 갔다 와요.
절대 겁나 질리고
갔다 와서 소주 한잔 먹게.
음.
알게요. 네.
벌써 정착이야 근데?
이번 역은 이 열차의 종착역
벌써 도착. 키읔 키읔.
평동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차가 이쪽에 엄청 많던데.
광주교통공사 인재개발원이나 평동산업단지 방면으로 가실 분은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라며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화질이 왜 이렇게 안 좋냐.
이 역에는 몽골 게르와 세계유산 체험이 가능한 광산구 세계문화체험관이 있습니다. 오늘도 저희 광주도시철도 1호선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평동역 도착.
안녕히 가십시오. This station is Pyeongdong. Pyeongdong. The doors are on your right. The last station. Please check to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as you leave the train.
엄청납니다. 네, 이제 제가 아까
Thank you.
평동에 와버렸어.
내렸겠죠?
종착역입니다. 승객 여러분께서는 모두 하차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동에 와버렸어.
운동기술로 가시는
예, 안녕하세요, 원장님.
아유,
예, 식사하시죠?
다 왔다, 다 왔어.
아, 그래요.
이걸 이제 나 이거 한번 만져보고 싶었거든?
아, 우리 다현이 어떻게 잘 지내요? 어때요? 아, 그래요.
도산
똑같이 꼭 아니에요?
평동 119 12.
예. 거기서 말해요.
마지막 열차도 갑니다.
아이고, 아버지가 우리 딸 얼굴 보고 싶어서 간 것도 그것도 모르게, 아이고, 저 인간이 진짜 왜 그런가
야,
자,
모르겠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네, 수겜 구독과
일단은 네, 시청 감사합니다.
그 이혼소송 중지는 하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가 일방적으로 이혼해놓고 이혼
그러면은 이상 수겜이었습니다. 바이!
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렸습니다. 다음에는 서울 지하철을 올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서울 지하철 어떻게 올릴 거냐면 이 패드로 찍어서 이 스겜으로 직접 찍어서 올릴 것 같은데 이 편집은 죽어도 못해요.
아니야. 그건 없어요. 그건 없어요. 그냥 지 마음대로 해서가고만요. 아휴, 답이 없더라고요.
이게 지금 <laughs> 저도 편집을 하고 싶지만 이게 지금 편집을 못하는 상태거든요.
그래갖고,
이게 지금 캡컷이 지금 너무 렉이 걸리거든요.
아,
템플릿 말고는.
그러죠. 나도 지금 내일이나 지금 보령 가서 지금 보고 지금 보고 가고 있는데 지금 우리 딸을
그래서 네, 템플릿 편집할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5%, 10%그 정도밖에 안 되고 저는 편집 안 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딸 그래도 얼굴이라도 보고 오려고 그러는데, 아, 저 인간이 왜 그런가 모르겠어요.
그냥 조회수 그거 많이 안 나와도 되지만 그냥 저만 보면 됩니다.
이제 곧 있으면 3,000명이 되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지나 나는 안 보면 되지. 애들 보는 것은 지가 뭔 저거요. 아이 진짜.
마지막으로 주변 풍경만 보여주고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씨.
바이!